자, 다음으로 우리 영훈 드리머. 자, 인상이 너무 좋으신데, 아니, 저 꿈을 들어봤더니 역사 속의 위인이 되고 싶다.
감사합니다. 네, 화석연료를 대체할 신재생 에너지, 그중에서도 태양광 에너지에 대해서 연구하고 개발하는 것이 저의 꿈인데요. 이를 통해서 지구온난화를 막을 수 있다면 역사 속 인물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럼요, 그럼요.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막내잖아요. 고1인데.
친구예요.
아, 친구, 둘이 막내인데 이 형들, 누나들 제치고 우승 자신 있어요?
네네. 당연하죠. 기대하십시오.
오, 지금 누구한테 한 얘기예요?
<laughs> 여기 전 우승자 정윤호 형한테.
오, 정윤호 드리머가 어느 정도 실력인지 혹시 보셨을까요? 어때요?
들은 내용으로는 버저 누를 때마다 계속 맞추고, 그리고 청원고 전교 1등이라고.
네, 맞습니다. 아, 지난주에 장학퀴즈 역사상 최초로 1라운드부터 마지막 라운드까지 가장 먼저 다 맞췄어요. 0. 정윤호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정답! 자, 2라운드. 자, 정윤호 드리머. 정윤호 드리머가 가장 빨랐습니다. 자, 역시나 제일 빨랐습니다. 윤호 드리머. 정답! 정답입니다! 정답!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죠. 자신 있죠. 당연히 이길 수 있습니다. 참가자분들도 기대하세요.
오! 야, 좀 우리 막내 패기가 엄청난데 정윤호 드리머 말씀 들었을 때 어때요?
1학년은 2년 더 있다가 와야지 될.
오호! 오! 2년 후에 봐라.
고인물은 떠나기 마련입니다.
오, 고인물.
새로운 물이 와갖고 고인물 싹 다 없애버리겠습니다.
야, 좋습니다. 오늘 멋진 승부 보여주시길 부탁을 드리면서.